오늘의 달밤띵크 문나이트의 이 화 떴냐? 떴다. 썰미 거두하고 바로 가자.
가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괴성과 함께 이 화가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악몽에서 깨어난 스티븐.
어, 이번 악몽은 좀 셌다.
내 안에 있는 자아, 마크 스펙터에게 직접 말을 걸어보는 스티븐. 하지만 어제처럼 마크의 대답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스티븐은 다시 한번 박물관을 찾아가 보는데 박물관은 어제 일로 이미 난리 난리가 나 있습니다. 상사 도나 몰래 전날의 씨씨티비를 체크하려는 스티븐. 스티븐은 충격적인 영상이라고 겁을 주는데 이 씨씨티비에 찍힌 영상. 그런데 여기엔 괴물은커녕 혼자 원맨쇼를 펼치는 스티븐의 모습만 보입니다. 네, 누가 봐도 정신 비용자죠. 다시 나온 스티븐은 스티븐이 아닌 마크 스펙터의 눈빛으로 씨씨티비를 바라보고 불려 들어간 인사팀에선 스티븐에게 정신과 의사를 소개해주고 이제는 박물관의 도난까지 의심받는 스티븐. 그렇게 이 불쌍한 친구는 명함을 반납합니다. 다시 한번 광장 속 행위예술가에게 고충을 늘어놓는데 벽 안에 마크가 숨겨놨던 개인 창고의 키, 이 키의 출처를 찾기 위해 창고회사로 이동합니다. 여러 번의 발품 끝에 결국 찾아낸 창고, 직원의 안내에 따라 자신의 개인 창고, 이렇게 수많은 물건들이 쌓여있는 창고에 들어서는데 가장 먼저 보이는 더블백을 열어보니 지난 예고편에서 볼 수 있었던 권총 한 자루, 여러 나라의 돈뭉탱이, 마크 스펙터의 미국 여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등장한 스카라스, 아 풍뎅이, 북쪽을 가리키지 않는 풍뎅이를 따라가는데 이때 다시 마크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크는 자신이 콘슈를 모시는 아바타라 설명하고 콘슈의 정의를 실현한다 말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어 처먹을 리 없는 스티븐, 다시 한번 몸을 넘기려는 마크의 이야기를 듣고 어, 흥분해버리는데 그렇게 마크의 가방을 들고 튀기 시작합니다. 복도로 나와보니 보이는 그분, 네, 우리의 콘슈 성님께서 직접 행차하셨죠. 걸음아 내셀려라 도망치는 스티븐, 드디어 콘슈를 직접적으로 마주하며 이렇게 또 도망을 치는데 네, 마크의 전화기를 추적했던 레일라가 드디어 이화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레일라는 마크의 아내라는 사실 또한 등장하죠. 그렇게 스티븐의 집으로 향한 둘. 그리고 그때 어항 속에 비친 마크가 그녀를 이곳에 데려오면 안 된다 말합니다. 레일라는 이내 이혼 서류를 꺼내드는데 스티븐은 이혼을 반대하며 스카라스를 보여주려 합니다. 하지만 거울 속에 마크는 말하죠. 이 스카라브를 보여주는 순간 레일라도 죽게 될 거라고. 레일라는 이 풍뎅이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고 스티븐은 제발 그걸 가져가려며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스티븐을 찾아온 형사, 화장실을 뽀개버린 박물관 문제 때문에 찾아오나 했는데 이 형사들은 스티븐의 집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네, 알고 보니 이들은 도난 물품을 찾으러 왔다 하는데 가방에 있던 가짜 여권, 마크의 미국 여권을 찾아냅니다. 마크는 잘나가는 국제 도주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잘나가는 용병이었죠. 경찰서가 아닌 외딴 마을로 들어선 이들, 팔을 보니까 아서의 따까리들이었죠.
어,
마크는 주변의 각종 거울을 통해 나타나 자신에게 통제권을 넘기려 하지만 이때 등장한 아서, 네, 스티븐을 데려오기 위해 아서가 힘을 썼던 거죠. 아서는 이미 콘슈의 아바타가 된 스티븐, 그러니까 마크의 존재까지 파악하고 있었고 콘슈가 바로 눈앞에 보이는 스티븐을 도와주겠다 말합니다. 도시의 범죄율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아서와 스티븐. 아서는 여기에 보이는 마을 사람들에게 굉장히 친근한, 그러니까 이 마을 내 사람들에게 많은 공헌을 하고 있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는데 심지어 중국어,
你还是个虚的。
만다린어까지 할 줄 아는 꼬마에게 공을 쳐주는 아서.
아이 근데 형 신발에 유리 가득 차지 않았어?
그렇게 아서의 아지트로 들어온 스티븐. 이곳에 모인 여러 종류의 사람들은 그들만의 문화생활을 즐기고 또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는데 아서는 사실 본인도 콘슈의 아바타였고 복수의 주먹이었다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 본인이 모시는 암미트만이 악을 심판할 수 있고 암미트님을 부활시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요 풍뎅이, 스카라브라고 하죠. 네, 암미트의 무덤으로 안내하는 게 바로 요 스카라브였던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들에게 둘러싸이기 시작한 스티븐. 아서는 이내 풍뎅이를 내놓으라고 스티븐은 아서의 암미트 심판 논리에 대해서 맞서기 시작합니다. 하, 말로 안 되겠자 지팡이를 꺼내드는 아서.
아 그냥 말, 아니 왜 이렇게 토를 달아?
네, 이 지팡이는 최초의 아바타에게 암미트가 선물한 것이라 말하죠. 그리고 그때 풍뎅이를 들고 등장한 레일라. 아무것도 모르는 스티븐에게 슈트업, 슈트를 소환하라 말하고 아서는 암미트의 지팡이를 통해 괴수를 소환합니다. 다시 한번 패닉에 빠진 스티븐. 이후 스티븐의 눈에만 보이는 자칼이 등장하고 스티븐은 창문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네, 미스터 나이트 등장이요. 미스터 나이트는 별도의 자아 없이 이렇게 스티븐의 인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어우, 파워는 그렇지 않죠?
스티븐의 눈에만 보이는 자칼에게 뚝 까맞기 시작한 스티븐. 하지만 이내 레일라에게도 이 괴물이 보이기 시작하고 스티븐은 본인이 직접 요 괴물과 싸우겠다 말합니다. 네, 미스터 나이트의 파워는 엄청났죠. 하지만 태어나 단 한 번도 싸워본 적 없는 우리의 스티븐, 결국 버스에 비춘 마크에게 통제권을 넘기고, 네, 본격적인 문나이트의 shoot up. 이후 옥상으로 자칼을 유인한 뒤 도망치기 시작하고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자칼을 끝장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풍뎅이 스카라브는 아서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목격한 레일라. 이제 스티브는 마크처럼 거울에 갇히게 되었고 이 거울을 두고 폭주하기 시작한 둘. 마크 앞에 나타난 콘슈는 그 몸이 너 거인 것 같냐라고 말하고 마크는 어떤 수를 써서라도 스카라브를 되찾겠다 말합니다. 네, 마크가 이 일에 실패하게 되면 아내인 레일라가 제이의 아바타가 되는 거죠. 그리고 피라미드가 보이는 외딴 숙소, 이곳을 찾아온 마크의 모습을 끝으로 문나이트의 이 화는 모두 끝이 납니다. 문나이트는 지난 일 화 공개 이후 미국에서 총 백팔십만 가구가 시청했다고 하는데 호크아이의 일 화는 백오십만 가구, 로키의 이백오십만 가구, 이 중간 정도에 위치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미국을 제외한 영국, 독일, 호주 등에선 지난 호크아이 때보다 더 압도적인 시청 비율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네, 이번 이 화 방영 이후도 기대되고요.
<laughs> 또 대한민국?
자, 지난 일 화 공개 시점에 올라온 두 개의 포스터. 이렇게 일 화 속 스티븐이 키우는 지느러미 하나짜리 금붕어 거스가 보이고, 이 거스는 이렇게 믹스기 안에 들어있죠. 마찬가지로 일 화에 등장했던 컵케이크가 또 다른 포스터에 보이고요. 일단 이 두 포스터 모두 일 화의 장면들을 떠오르게 하는데, 먼저 스티븐이 키우고 있는 금붕어 거스, 뒤만 돌면 모든 걸 까먹는 금붕어. 이 금붕어는 꿈과 현실을 끊임없이 망각하고 있는 스티븐을, 또 이렇게 거스의 지느러미가 하나뿐인 건 자아 분열로 인해 반쪽이 된 스티븐의 lifetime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생각되고요. 또 거스가 이렇게 좁고 위험한 믹서기 안에 갇혀있는 건 현재 도사리고 있는 위협, 또 박물관과 집을 제외하곤 그 어디에도 가지 않는 정말 행동 반경이 좁은 스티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자신을 죽이기 위해 쫓아온 적에게 권총 대신 꺼내들었던 컵케이크. 이 컵케이크는 정말 유순하고 부드러운 스티븐의 성격을 정확히 표현한 오브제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문나이트의 이 화 리뷰까지 함께 찌끄려보았고요. 바로 내일 모레 디즈니플러스 문나이트의 릴레이 집이 그 두 번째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라이브를 통해 문나이트 일, 이 화의 좀 더 디테일하고 짤깃한 떡밥 분석 및 비하인드 리뷰도 들어가 볼 예정이니
<laughs> 같이 즐겨보자. 아, 그리고 아, 해보니까 댓글 볼 시간이 아예 없어 얘들아.
그래도 이 회에선 신경 좀 더 써볼게. 끝!